지난 이월 십일 계명대학교 달성 캠퍼스에서 자율주행 무인 멀티콥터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 진행된 교육인 만큼 강의실에 출입하기 전 출입 명부 작성과 체온 측정이 철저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미래형 자동차는 자동차와 항공기능을 합한 flying vehicle까지 포함되는데요. 이번 대회는 육 일부터 시작한 자율주행 무인 멀티콥터의 마지막 프로그램으로 교육생들이 그동안 받았던 프로그램에 마침표를 찍는 행사였는데요. 이번 교육에서는 자율주행 무인 멀티콥터, 다시 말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드론에 대해 배워보고 직접 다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야외에서 비행하기 전 컴퓨터와 무인 멀티콥터를 연결해 관련 소프트웨어를 세팅하고 오류를 점검하였는데요. 각자의 무인 멀티콥터에 어떤 오류가 있는지 강사님께서 꼼꼼하게 짚어주셨습니다. 야외 비행도 능숙하게 다루는 교육생들의 모습이 대단하네요. 교육을 마친 교육생들의 소감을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칠 조 사드론 스포닝풀입니다. 왼쪽부터 박창현,
조성욱, 성명준.
어, 저희가 오늘 이렇게 드론 날리는 걸 해봤는데 오전에 이렇게 마음과 맞, 마음이 맞는 팀원 네 명과 함께 이렇게 미션을 수행할 수 있어서 좋았고 어, 예상했던 거와 다르게 생각보다 되게 잘 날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이번 대회를 통해서 앞으로 이제 취업할 때도 저희가 준비한 것만큼 이렇게 탄탄대로를 나아갔으면 좋겠고 어, 이, 기, 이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사회에 나가서도 잘 성공할 수 있을 거라 믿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기에너지공학과 김효중.
김현준, 이호석입니다.
네, 저희는 이번에 삼 조 삼 다수 팀이고요. 어, 저희가 오늘 아침부터 이렇게 실습 조립을 시작해가지고 이제 기체 비행을 했었는데, 저희가 처음에 만들고 나서 점검을 받을 때는 약간 이제 모터 방향도 잘못 달고 그리고 프로펠러 방향도 이렇게 좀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네, 생각보다 마지막에 비행이 잘 돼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어, 미래형 자동차 HuStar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이렇게 뭔가를 만들어 보고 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제 조금 폭넓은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